비나 씨 앵콜 한번 들어보실래요? 비나 씨 혼자 하지 말고 좀 특별한 앵콜 좀 준비했는데 괜찮나요? 비나 씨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오늘 앞에 우리 혁진이랑 우리 궁진이 형이랑 같이 왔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온 김에 저희 우리 미스터트롯 3에서 뽕가요 다들 보셨나요? 네, 그 뽕가요 무대를 함께 꾸며주기 위해서 형들 안 가고 뒤에서 기다려주셨어요.
그러니까 말이야.
너무 의리 있죠? 우리 형님과 혁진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진짜 우리 의령 리치리치 페스티벌이 아니면 절대 이 무대를 볼 수 없는 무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복 받으신 거라는 생각을 가져보시면 좋겠고, 오늘 아니면 이 무대 볼 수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자,
형님, 혁진아, 진이 형 나와주세요.
함께 무대를 끌으신 우리 강구희 씨와 우리 추혁진 씨 함께 좀 모셔보죠.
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에 가신 줄 알았죠? 안 가셨어.
제가 아까 분명히 얘기했죠. 손빈아 씨 나올 때 비가 다시 올 수도 있다고. <laughs> 이비방정이에요, 이비방정.
입이 방정이다.
다시 또 제가 나왔으니까 또 비가 그칠 겁니다. 아, 일단 우리 비나 오늘 홍보대사 이렇게 된 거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한마디씩 하고 무대를 해볼까요? 네.
한마디씩이요? 저는 두 마디 하겠습니다. 의령으로 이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의,
네. 의령 국민 여러분
령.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껏 준비한 게 이거예요. 네.
네, 열심히 준비했어요.
제가 이행시 하겠습니다.
이행시? 어떤 걸로? 의령으로?
에이그
<laughs> 령.
령.
영바이다.
야, 역시 비나.
비나가 낫긴 하네요.
네.
네. 오늘 이렇게 비 오는데 마지막까지 이렇게 자리 지켜주신 의령 국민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 사랑하는 팬분들, 또 수스티니 그리고 무궁무진 분들, 빛나는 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는 또 우리 오태완 군수님과 또 이렇게 김규찬 군 의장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홍보대사는 다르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4회 의령 리치리치 페스티벌이 있을 수 있게끔 고생해주신 제작진분들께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 행사하면서 정말 이 무대 위에서 우리 MC 우리 양성화 형님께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하겠습니다.
야, 최고 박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그러면 저희 무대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저희 그러면 함성 소리 크게 나오면 한번 또 시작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음악 주세요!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다 같이 바라봅시다. 아직까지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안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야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전날이 콩밭은 왜 아리 열고 가죽가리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쓰리쓰리 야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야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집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이 시대지만 유행가라 사는 것도 잘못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만나면 저 푸른 유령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자, 오늘 오신 의령 국민 여러분들 다 같이 소리 질러! 좋습니다. 살고 싶어.
너무나도 멋진.